지금 국격이 추락해도 어떻게 이렇게까지 떨어질 수가 있을까? 지금 대한민국의 위상이 떨어진다면은 이거는 그냥 지하로 곤두박질 치는 정도가 아닙니다. 지구 중심까지 바로 그냥 관통 직행하는 수준입니다. 뭐 맨틀? 뭐 그건 이미 지나쳤고 지구 핵에서 대한민국 왔어? 이렇게 지금 반겨줄 정도예요. 지금 이재명 하나 때문에 뭐 마리아나 해구? 거기는 이제 그냥 휴게소 정도고 우리는 이제 그 밑에 숨겨진 지하 맨틀 카페까지 예약을 완료한 지금 상황입니다. 거의 이거는 외계 문명 발견보다 더 빠른 속도로 수직 낙하를 하고 있다. 이 정도면 여러분들 국격 추락이라고 표현하기보다도 국격 굴착기라고 표현해야 됩니다. 정권이 삽질을 하도 해가지고 맨틀을 넘어가지고 지구 반대편 브라질 시민들까지 한숨을 쉴 정도다. 진짜 제가 뭐 웃자고 드리는 말씀이지만은 상황은 그렇게 또 웃기지가 않습니다. 한국에 그렇게 머뭇대더니 미국에서 아르헨티나에는 통화 스와프를 먼저 제안했다. 한국에 그렇게 머뭇대는 게 아니라 이재명한테 머뭇대는 거죠. 이재명한테 안 해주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좀 기사를 제대로 써주시길 바랍니다. 우리 기자님들. 오늘 이제 유엔에서 이재명이가 연설을 했죠. 참 이 토악질 나오는 연설을 했는데 언론에서는 지금 다 물고 빨아 제끼느라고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제대로 보도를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에 기성 언론들 썸네일 영상 한번 봐보십시오. 이 관중석이 제대로 나온 게 없습니다. 그 사이드에 나온 것도 없고 관중석에 몇 명 앉았는지 보여주는 게 거의 없어요. 이거 왜 그럴까? 오늘 이재명의 유엔 기조연설 장면입니다. 외국 정상들은 단 한 명도 없습니다. 실무자들만 열대 명 모여가지고 휴대폰만 열심히 보고 있는 상황. 여러분들, 이게 오늘날의 대한민국의 외교 현실이자 국제 왕따의 민낯입니다. 뉴욕으로 떠나기 전에 이재명이가 뭐라 그랬죠? 미군이 철수해도 좋다. 약간 요런 느낌으로 외국군에 의지하면 안 된다는 식의 이야기를 꺼냈는데 이게 뭐겠습니까? 한마디로 미국에 대한 이재명의 선전포고 아닙니까? 이런 식으로 완전 분위기를 곱창 내놓고 이재명이가 여기 가가지고 뭘 하겠습니까? 그 어떤 누가 이재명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 주겠습니까? 아, 저놈 또 개소리 하겠거니 하고 그냥 패싱해버리고 거르는 것이죠. 애시당초에 이재명은 대북 송금으로 유엔 안보리 결의안을 위반했습니다. 이러한 인물이 총회에서 기조연설을 하겠다? 회의를 주재하겠다? 정말 이 자체가 유엔에 대한 모욕이자 모독입니다. 앞으로 미국의 압박은 더욱더 가혹해질 것이고 이에 따라서 이재명은 더욱더 친중 반미 스탠스를 잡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실제로 오늘 유엔 연설 내용도 기가 차는데 최근에 이제 반중 집회에 대해서 갑자기 뭐 못하게 막아버리고 명동 집회 금지 내려버리고 그런 것들이 이미 반미몰이에 들어간 것이고 친중 노선으로 가겠다는 것이겠죠. 이제부터는 미국과 대한민국 우파들이 한편이 되어가지고 이 셰이셰 리자이민과 중국과 진짜 한판 피나는 혈전을 벌여야 합니다. 우선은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 내용부터 파악을 하자면은 글로벌리즘에 대한 이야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윤석열 대통령께서 말씀하셨던 내용과 유사한 부분이죠.
거기다가 이제 바이든 정권에 대해서 매몰차게 비판을 하면서 30만 명의 아동 실종이 있었다. 이들은 아동 강력 범죄에 노출됐고 좌파 언론들이 이것들을 은폐하고 있다. 근데 이 모든 문제의 원인이 국제 이민 정책 때문이다. 그래서 이민자들이 카르텔을 형성해가지고 아동 인신 매매 같은 심각한 중범죄를 저지르고 있다. 오늘 이러한 내용을 담아가지고 트럼프 대통령이 분노를 표하면서 강력한 연설을 했는데 오늘 이재명이는 어떻게 했냐? 그러니까 지금 이 언론들에서는 물고 빨아 제끼느라고 그냥 말도 안 되는 뭐 세 차례의 박수를 받았다? 전 세계를 집중시켰다? 여러분들 전 세계를 집중시킨 게 이 모양 이 꼴입니까? 진짜 우리나라 언론이 정말 개탄스럽다. 실무자들 열대 명 모여가지고 핸드폰만 보고 있고 이러한 상황에서 이재명이가 유엔에서 세 차례 박수를 받았다? 국제사회를 집중시켰다? 어떤 국제사회 무대에서도 이재명은 집중받지 못했습니다. 그러니까 언론이 그냥 리자에밍이의 개가 돼가지고 정권의 끄나풀이 돼가지고 비위 맞추기 급급한, 한마디로 쓰레기로 전락했다 보니까 그러니까 이런 기사들을 보고 그대로 믿으시는 분들은 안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런데 무엇보다 충격적인 게 여기 보시면은 멜라니아 여사의 자리가 있고 Republic of Korea라는 자리가 있죠. 이게 이제 대통령의 와이프들이 앉는 자리인데 보시면은 김혜경이가 없습니다. 작은 엄마가 없어요. 어디로 도망간, <laughs> 아니 이게 어디로 도망가 버린 건지. 그래도 자기 남편이 되도 않는 연설이지만은 실무자들 열대 명 됐고 어떻게든 그냥 대한민국 언론에서만 조작시키려고 그 피눈물 나는 추하디 추한 사람 하나 없는 연설장에서 어떤 정상한테도 인정받지 못하는 연설을 하고 있었는데 하다못해 작은 엄마는 좀 앉아서 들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제 김혜경이조차도 런을 때려버렸다. 그러니까 도망가 버렸다. 이게 뭐 차라리 김부선 씨가 오는 게 더 낫지 않았을까 싶을 정도로, 아니 김혜경이는 이게 뭐 어떤 지금 국제무대의 매너가 개판입니다. 아니 유엔에서 지금 멜라니아 여사도 가만히 앉아가지고 듣고 있는데 어디 간 겁니까? 지금 작은 엄마 혈세로다가 뉴욕 관광 간 겁니까? 아니 여기 앉아서 들으라고 경청하라고 김혜경이가 왜 따라간 겁니까? 그러면은 관광하러 갔습니까? 그러니까 참 진짜 기가 막히다. 자, 그 다음에 개딸들이 굉장히 좀 추하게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기립박수 6번을 포함해가지고 박수 갈채가 40번 터졌다. 유엔 총회에서 세계 시민의 등불이 될 새로운 대한민국이 국제사회에 완전히 복귀했음을 당당하게 선언하겠다. 말도 안 되는 거의 망상 수준의 글을 갖다가 이 개딸들이 막 트위터라든지 SNS에 퍼나르고 조작질을 하고 있는데, 그러나 이 박수갈채가 40번 터졌다는 이 사진이 여러분들 박근혜 대통령 때였습니다. 보시면은 박근혜 대통령 연설 전 상하원 의원들이 기립박수를 보내고 있다. 하워드 코블 의원의 이름을 부를 때는 회의장에 참석한 전 상하원 의원들이 일어나 첫 기립박수를 보냈다. 이게 이제 박근혜 전 대통령 때 미국 상하원 합동회의 연설에서 총 40차례 박수를 받았고, 그런데 이제 이 내용을 갖다가 개딸이 추하게 조작질을 하면서, 조작이 없으면 좌파를 못해요. 팩트를 말하면 좌파가 아니죠. 근거가 있으면 좌파가 아닙니다, 여러분들.
그러니까 대한민국에서 이 좌파라는 개념은 거짓말이 없이는 할 수가 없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좌파들의 위선, 좌파들의 도덕적, 법적 결함에 대해서 우리가 따지고 들 수밖에 없는 것이고, 대한민국에서 좌파를 한다는 거는 정상인으로 볼 수가 없다. 그것이 지금 2025년에 대한민국의 흐름 아니겠습니까? 네, 참으로 이 개딸들의 추한 조작질 우리가 상대해줄 필요도 없지만은 그래도 또 이런 거에 낚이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또 해준TV가 열심히 알리겠습니다. 거기다가 작은 엄마도 도망가버린 이 연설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뭐냐면은 이재명이가 연설했던 기조 자체가 트럼프 대통령과 완전히 반대되는 기조에서 연설 같지도 않은 연설을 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트럼프 대통령과 미국 측에서 이재명에 대해서 어떻게 볼지는 너무나도 뻔한 거 아니겠습니까? 이게 뭐 진짜 여러분들 궁금하시지도 않겠지만은 이재명이가 어떤 이야기를 했는지 좀 간단하게 알아보자면은, 지금 트럼프 대통령은 이 무분별한 이민 정책, 불법 체류자, 아동 인신매매, 약간 요런 정말 심각한 국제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고 이야기를 하고 분노를 하고 비판을 했는데, 그런데 리짜이밍이는 지금 무슨 이야기를 했냐? 뭔 갑자기 되도 않는 한국 거주 외국인은 모두 존중받아야 된다, 뭐 이런 이야기는 하고 앉아있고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제출하겠다. 자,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은 현재 기후변화나 태양광 이런 것들은 거의 그냥 사기다, 이러한 거의 맥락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뭐 되도 않는 뭐 온실가스 줄이겠다, 그러니까 뭐 태양광, 친환경 약간 요런 맥락이죠. 그러니까 진짜 이런 뜬구름 잡고 말도 안 되는 이야기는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대한민국을 미국이 존중을 해주겠습니까? 정확히 말하자면 이재명이를 존중해주지 않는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백신 이야기도 꺼냈습니다. 자, 지금 이게 트럼프 대통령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국내에서도 굉장히 화제가 되고 있는 게 코로나 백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실제로 코로나 백신 맞고 뇌출혈 사망한 것이 얼마 전에 법원에서 인과관계가 인정을 받았습니다. 화이자 코로나 백신과 이 뇌출혈 요거 간에 인과관계가 있다고 판단을 받았다는 것인데, 계속해서 부작용이라든지 배후에 대해서 밝혀지고 있고 트럼프 대통령도 그쪽으로 목소리를 내고 있는데, 리짜이밍이는 정신 못 차리고 백신 제공 고맙다, 어떻게 그냥 입을 벌리는 것마다 그냥 똥을 쌉니다. 똥볼만 허구한 날 차더니 이제는 입으로 똥을 싸는 지경에 이르렀다. 정말 심각하다 진짜로. 거기다가 유엔 연설 초안에는 무려 차별금지법 추진 의지까지 담겼었다고 합니다. 진짜 기가 막히죠. 이것도 삭제된 거라 그래요. 이 비핵화 등의 핵심 주제가 가릴까 우려해서 뺐다. 대신에 다름, 다양성 존중, 이런 PC주의에 빠진 표현을 담았다. 연설문에 애초에 이 차별금지법 추진 의지가 포함됐었다가 최종본에서 빠졌다. 진짜 놀랄 노자입니다. 아마 이 내용을 담아서 그대로 연설을 했으면은 트럼프 대통령이 극대노를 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거기다가 현재 G7 외교장관의 공동 성명이 나왔는데 이 북한 비핵화 의지에 대해서 재확인을 했다. 지금 댓글창이 또 난리가 난 것이 찌째양 혼자 꿈꾸고 있다. 한반도 당사자인 찌짜이밍, 리짜이밍 패싱하고 G7이 대신 북한 견제해주고 있다. 어차피 리짜이밍 친중 친북인 거 다 소문나가지고 그냥 패싱해버리고 있다. 찌 패싱. 찌은 북한의 체제를 존중한다는데 G7 공동성명으로 비핵화 성명. 자, 이제 또 뭐라고 사실 왜곡하고 선동하려나.
다른 나라도 다 안다. 찌째양은 문재양 시즌2라는 거. 그래서 유엔 총회에서 개소리를 하건 말건 시계 바늘은 움직인다. 찌째양은 실패가 예견되어 있는 대통령이다. 자, 이런 정말 네티즌들의 상식적인 반응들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 장면입니다. 관객석이 꽉 차 있습니다. 빈자리가 없죠. 그냥 이 정도로 지금 집중도를 뽑아낸 게 이게 진짜 전 세계가 집중한 연설이지, 리짜이밍의 연설? 텅텅 비었습니다. 텅텅. 최소한의 실무자들만 남아가지고 핸드폰 보고 노트북 보면서 듣고 있는데 이게 뭐 세계를 움직이고 세계가 집중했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그냥 국뽕 가짜뉴스 좀 그만 퍼나르십시오. 이 요즘에 진짜 언론들 꼬라지 보면은 국뽕 튜브들보다도 못해요 진짜로. 그냥 가짜뉴스 뿌려대면서 국뽕 해가지고 돈 벌어 처먹는 그런 쓰레기들하고 뭐가 다른 겁니까 도대체. 그러니까 언론들은 제발 정신 좀 차려야 된다. 당신들의 업보 우리가 다 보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언론이 추악할 정도로 신뢰도를 잃어가지고 앞으로 과연 제 기능을 할 수 있을 것인지, 결국에 언론이라는 기능 자체가 뉴미디어로 대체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고 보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정말 놀랄 노자입니다. 리짜이밍이가 이렇게까지 국격 망신을 시켜줄 거라고는 뭐 예상했던 바긴 하지만은 이게 뭐 문재양 시즌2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런 식의 워딩이 나온다는 게 진짜 이거는 미쳤다. 대놓고 이제 반 트럼프, 반미, 친중으로 가겠다. 어차피 미국하고 뭐 붙어 먹을 수도 없고 종북, 종중 완전히 뭐 뿌락치. 문재양 시즌2로 낙인 찍힐 바에는 내가 그냥 미리 호호 백신 감사합니다. 안전합니다. 호호. 아, 뭐 이게 문재양 시즌2 확실하다. 이제는 미국에게 환영 못 받을 것 같으니까 대놓고 친중 반미 스탠스를 잡기로 한 것 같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런 언론에 속지 말고 우파 스피커 해준TV가 정말 또 냉철하고 객관적인 사실만 담아서 여러분들께 알차고 퀄리티 있는 정보 열심히 팩트체크해서 착오 없는 방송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해준TV였습니다.